큰 물고기 속에 갇혔다가 살아난 요나의 이야기는 아마 교회를 다니면 거의 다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요나서의 이야기는 선지서 중에서도 아마 가장 많이 알려진 성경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할까? 정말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고래가 엄청 크다는 걸 알고 난 다음부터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성경이 믿어지는 이유는 실증적으로 과학적으로 맞겠구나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성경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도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믿어야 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요나서를 그렇게 알고 있긴 하지만 과연 요나서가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라고 물을 때 우리는 요나서가 내게 주는 메시지는 잘 생각해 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이 요나서는 요나의 이름은 비둘기란 이름의 뜻을 갖고 있고 요나서에는 두 번의 소명 사건이 등장하고 그 소명 사건 앞에 반응하는 사람의 모습, 사람의 태도가 등장하는 네 개의 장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1장과 3장은 소명이 있고 2장과 4장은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구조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와는 달리 선포, 심판에 대한 선포 이런 말씀이 거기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심판에 관한 말씀은 단 한 구절, 요나서 3장 4절에 등장하는 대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말씀하는 그 한 구절밖에 기록되지 않은 것을 보면 요나서는 다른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예언적인 어떤 성격보다는 요나가 가지고 있는 인물의 그 감정이나 인물이 가지고 있는 소명과 반응 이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한 사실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요나가 반응하고 있는, 요나가 하나님의 소명에 반응하고 있는 그 사람의 태도, 모습에 어쩌면 역설적인 풍자가 담겨져 있고 또 어쩌면 거기에는 그 해학적인 그런 모습들도 거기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의 주된 메시지는 하나님이 그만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내고 있는 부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과 3장을 비교하면서 읽어보시면 1장과 3장에는 분명히 외치라, 일어나 가서 외치라 라고 하는 소명이 거기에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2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시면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라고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 또 3장에서도 가서 보시면 3장의 2절 말씀에도 똑같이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는 말씀으로 똑같이 소명의 이야기가 거기에 등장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요나서를 통해서 볼 때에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시작은 소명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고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의 삶의 문제가 결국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체를 결정짓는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의 문제를 분명하게 확신하게 되면 매우 다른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필리핀을 몇 번 가봤는데 이번에 가면서 다시 느꼈던 그 필리핀의 모습은, 그래, 교회가 교육해야 될 매우 중요한, 가장 중요한 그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의 소명의식이구나 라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요즘 주일학교 아이들을 향해서 뭘 가르칠 것인가 라고 생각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의 주인이시고 너희의 삶을 책임지시며 너희를 부르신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르침의 주된 내용이고 그걸 확신하게 되면 달라진다는 얘기죠. 필리핀이 본래 우리나라를 후원했던 후원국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전쟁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필리핀은 우리나라를 후원하는 후원국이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서울에 있는 많은 건물들 가운데 오래된 그 건물들은 필리핀의 기술진들이 와서 지었던 건물도 있고 다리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이 그만큼 기술력도 뛰어나고 그리고 우리가 배울 만한 어떤 능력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컴패션이 한국에 맨 처음에 생겼을 때, 한국의 전쟁고아를 돕기 위해서 컴패션이 형성됐을 때, 그때 필리핀은 후원국으로 우리나라에 후원금을 보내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그 나라가 지금은 수혜국이 되어버린 거죠. 수혜국이 되어서 지금 한 31, 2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그 날짜를 모르겠어요. 우리 한국 컴패션은 20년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후원받아 성장하는 그 아이들이 이제 1세대로 직업전선에 뛰어들고 있는 겁니다. 대학 졸업하고 어떤 일정의 과정 시험을 거쳐가면서 직업전선에 뛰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가 되어지고 변호사가 되어지고 선생이 되어지고 목사님이 되어지고 회계사가 되어지고, 이번에도 그런 졸업생들을 만났는데 그 회계사 되어진 아이, 그리고 그 고등학교 선생님 되어진 아이, 그리고 목사님 된 사람들은 3명이나 왔었고, 그리고 선교사, 여자 목사 선교사가 되어서 그 산제사 드리는 부족에게 들어가가지고 망해나라고 하는 부족에 들어가서 그 부족을 살려내는 일을 하고 있는 그 여성 사역자도 보았어요. 그 컴패션 프로그램 때문에 예수 영접하고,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 사람들에게 소명의식을 정확히 불어넣으니까, 보여드렸잖아요, 사진에. 한 평 반밖에 되지 않는 그 공간에 11명의 사람들이 정말 지지고 볶고 싸우고 살아가는 그 치열한 그 삶의 공간 속에서 공부를 해요. 공부를. 프린세스에게 그런 말 물어봤어요. 이런 공간에서 공부가 되니? 전기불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정전되면 하루 종일 불도 안 들어오는 그 캄캄한, 그 낮이고 밤이고 캄캄한 그곳에서 공부를 어떻게 하니? 일상이 되어서 그래도 공부해요. 그 대학 졸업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예수님 사랑 받았으니까 나눠주기 위해서. 그런 애들에게 뭐 과외가 있겠어요? 뭐 특별 교육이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학교 교육 잘 받으면 좋고, 그리고 토요일마다 와서 교회 와서 그 어린이 교육, 어린이 센터에서 예수 만나는 교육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신체적으로 자라나는 일들과 함께 신체적 영역을 체크해준 선생님들과 함께 컴패션 프로그램에 들어온 애들은 가서 진료도 해요. 건강검사도 해요. 다 그 비용을 대니까. 신체적 영역에서 잘 교육받아요. 지적 영역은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세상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는 성경 교육을 받는 거예요. 성경 교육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수의 사람이란 사실을 교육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 지적 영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영역에서 나는 예수의 사람이야. 난 예수님이 내 주인이시야. 이런 어려운 환경이라도 나는 예수님 때문에 살고 있는 거야. 내가 공부해야 될 이유도 예수님에게 있고, 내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 나중에 기여해야 될 이유도 예수님에게 있고, 영적 영역에 투철한 아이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사회 정서적 영역이 개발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자라나면 다 정서적으로 굴절된 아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다 깨어진 가정에서는 깨어진 아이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에서는. 그렇지. 걔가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애가 되었을 거야. 선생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학교에서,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고등학교에서. 그래.
걔는 그래 봤어, 알아봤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필리핀에 9만여 명의 컴패션의 프로그램에 들어온 아이들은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아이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영적 영역에서 아이들을 훌륭하게 예수의 사람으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사회정서적 영역에서 아이들이 서로를 배려하는 아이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알지 못하는 아이들은 도둑질도 하고 권총도 가지고 마약도 하고 노름도 하고 살아가지만, 예수 만난 아이들은 사회정서적 영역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내가 누군가에게 희생하고 누군가에게 나눠줄 줄 아는 그런 아이로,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나눠줄 줄 아는 아이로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무엇이 문제냐라고 묻는다면 요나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1장과 3장에서 이야기하는 소명에 분명한 확신을 불어넣는 거죠. 우리는 이 소명에 분명한 확신을 불어넣기보다는 다시 말해서 지적 영역하고 신체적 영역만 키우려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회정서적 영역이나 영적 영역은 뭐 그건 나중에 대학 가면 해, 이렇게 얘기하죠. 대학 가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학 가면 지 멋대로 자라났기 때문에 지 멋대로 생각하고 지 멋대로 행동하고 지 멋대로 가족 생각하고 지 멋대로 판단하여서 엄마 아빠에게 효도합니까? 엄마 아빠 원망만 하고 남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신체적, 지적 영역만 키우려고 부모들이 올인했기 때문에 걔네들은 사회 정서적 영역과 영적 영역이 결여된 깨어진 아이들이 되고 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내 소명이 무엇인가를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너를 인정하신다. 하나님이 너에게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거죠. 요나서 1장과 3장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명 앞에 반응하고 있는 요나가 등장하고 있는데 3절 말씀, 요나서 1장 3절 말씀은 요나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말씀하셨는데 다시스로 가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해요. 다시스로. 욥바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더라. 이렇게 얘기 나오죠. 다시스행 배표를 사고 있는 그 요나의 모습이 거기 등장해요. 다시스까지의 거리가 한 3200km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영역에서 갈 수 있는 최대한 멀리 도망치는 거예요. 최대한 멀리 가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곳 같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하나님의 소명을 인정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스행 배표는, 다시스행은 아마 자기 생각단에는 하나님과 만날 수 없는 곳, 내 뜻대로 살 수 있는 곳, 내 욕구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곳, 내 능력을 마음껏 실현시킬 수 있는 곳, 어쩌면 자기를 자랑할 수 있는 곳, 자기 욕망을 펼쳐볼 수 있는 곳, 이런 곳들이 아마 다시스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다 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다시스라고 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 다시스로 가는 배, 그 배는 결국 큰 폭풍을 만나게 되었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폭풍 앞에 모든 사공들이 모든 것들을 다 대어 던지면서 생명 살겠다고 다 던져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고, 각자 나름대로의 신들을 부르면서 외치고 있는, 부르짖고 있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7절 말씀 이하에서 보시면 선원들은 거기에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7절 말씀 이하에서 8절 말씀에 그런 얘기하는 거죠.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인가? 이 재앙이 무엇 때문인가? 라고 한 사실을 그들이 묻고자 해요. 그리고 9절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제비 뽑혀 나타나니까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었다라고 그들은 확신하게 되는 거예요. 어쩌면 그 모든 행동들을 1절 말씀부터 보여지고 있는 10절 말씀까지에서의 행동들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태도들일 때가 많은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을 때 우리는, 아니 부르심을 거부할 때, 부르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우리는 다시스행표를 사게 되고, 다시스행표를 사고 가다가 만나는 여러 가지 재앙을 만날 때마다 각자 나름대로의 그 방법들을 가지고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그 다음 해결 쓰다가 안 될 때에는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이렇게 묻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아니 우리에게 있어서 다시스행 배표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보게 됩니다. 다시스행 표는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탈 리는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일들은 얼마든지 있는 거죠. 그곳이 바로 다시스행 배표인 거죠. 다시스행 배표인 거죠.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은 무엇이고 내가 사고 있는 다시스행 배표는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의 불순종 앞에 영혼이 무감각해지고 그 무감각 상태로 그냥 선택하고 흘러가고 있는 일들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재난의 원인도 거기에 있는 것이고 이 어려움의 원인도 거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유를 찾지 아니하고, 아, 내가 결단했던 이것 때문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큰 폭풍이 여기 요나처럼 일어나진 않으니까 그냥 그렇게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있어서 다시스행 배표는 무엇이냐를 물을 때 내 주인이 누구인가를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이 어디에 있는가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일마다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경을 펼칠 때마다 내게 말씀하시는 어떤 그 말씀 앞에, 하나님의 그 음성 앞에 지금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반응할게요, 순종할게요, 그렇게 살게요 라고 하지 않는, 그러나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그러나 내 형편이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라고 응답하고 있는 그 많은 응답들은 다 다시스행 표를 사고 있는 그 요나의 행동과 다를 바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면서도 그걸 거부하면서 그러나를 외치는 그 모든 일들 앞에 다시스행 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과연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 읽은 말씀 3절 말씀과 10절 말씀을 보시면 세 번씩 반복되고 있는 또 하나의 어구가 거기 등장합니다. 3절 말씀을, 1장 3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그 다음 조금 더 가보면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을 보시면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 말씀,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어쩌면 그 요나가 행하고 있는 행동, 그 반응, 그것을 여기 3절과 10절에서 말하고 있는 한 가지 통일된 반응 한 가지는 여호와께 피하여라고 하는 반응인 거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 거듭거듭 내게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거듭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10절 말씀에서야 깨닫고 있는 겁니다. 다 파산하고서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일어난 사건이구나 라고 느끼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본문의 원래적 의미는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한 거잖아요. 하나님 없는 곳에 가보려고 먼 곳 가려고 했던 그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라고 하는 본문의 의미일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낯을 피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반복하여서 내 감정을 터치하시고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정서를 터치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 잠잠히 주의 말씀 앞에 침잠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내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궁금하게 엎드려서 기도할 때에, 많이 하진 않지만 그러나 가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문제를 놓고 이슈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이슈 앞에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불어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이슈 앞에, 그 기도 앞에, 그 찬송 앞에, 뭉클해지는 그 감동 앞에 애써 외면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치부해버리는 일들이 종종 있는데 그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라고 하는 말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뭔가를 말씀하시는 말씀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애써 외면하면서 행하는 행동들 모두가 다 여호와의 낯을 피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사고 있는 다시스행 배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있는 행동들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가는 그곳에는 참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오늘 읽은 말씀 4절 말씀, 5절 말씀 이하에서 분명히 보여내고 있습니다. 그곳에 올랐을 때 그곳은 큰 풍랑이 있었고 배가 깨어질 정도의 큰 어려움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배가 깨어질 정도의 큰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배 밑층에 누워서 깊이 잠들어 있었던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이것은 요나의 영적 상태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모두가 다 해석을 합니다. 깊이 잠들어 있는 상태.
오늘 우리는 그런 모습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가고 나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그렇게 외칩니다. 어쩌면 하나님 없이도 잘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시편 137편 7절 말씀부터 12절 말씀은 그와 같은 우리들에게 이런 말씀으로 말씀합니다. 시편 139편 7절 말씀부터 12절 말씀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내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도망칠 곳이, 피할 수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다고 한 사실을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가는 그곳에는 영적인 깊은 잠이 있고, 그리고 그곳에서 피하려고 애를 써보아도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찾아볼 수 없다는 사실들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음성을 분명하게 느껴야 되는 겁니다. 컴패션 졸업생 중에 이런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마약하고 그리고 노름하는, 게임하는 그런 아버지. 그래가지고 어릴 때 그 어린 센터 들어와서 성경을 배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죽이도록 미운 그런 아이, 아들. 그런데 그 아버지가 어느 날 죽었어요. 그리고 아버지 죽고 한 1년 후에 엄마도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아버지의 그 일을 큰 형이 물려받아가지고 똑같이 하는 거예요. 마약하고 마약 판매하고 게임하고 노름하는 거고. 그러니 그 큰 형이 볼 때에 이 그 동생은 한심하는 거죠. 어린 센터 다닌다고 해가지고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막 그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 그 어린 동생을 학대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한동안 어린 센터 안 나가는 겁니다. 방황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컴패션 어린 센터를 총 한 6군데 정도 다녀봤는데 그 센터의 선생님들 한 분 한 분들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 센터를 방문하고 어린이 그 가정을 방문했을 때 우리가 물어보는 말들을 그 센터의 선생님이 정확하게 답변해요. 정확하게. 이 아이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이 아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요. 가정 방문을 실시해가지고 그 아이들의 한 명 한 명의 리스트를 잘 작성해서 가지고 있어요. 그 아이의 영적 상태는, 그 아이의 신체적 상태는, 그 아이의 지적 상태는, 그 아이의 사회 정서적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하는 것을 교회 선생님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월급 받고 있는 선생님들이 아니에요. 물론 뭐 신앙 가지고 하는 것이지만 이런 교사가 필요해요. 우리 교회에 이런 교사가 필요해요. 한 영혼 한 영혼을 붙잡고 정확하게 다 캐치하고 알고 이 사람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정서적 상태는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 사람의 지적 상태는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이걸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선생님들이 필요해요. 그런 선생님들이 아이를 계속 만나는 거예요. 계속 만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아이가 선생님의 강권에 못 이겨가지고 다시 센터에 와서 앉아있고 와서 앉아있고 집에 가면 다시 똑같은 환경에 있고 이러기를 반복하면서 이 아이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은 신학 공부해서 그 친구가 영국 후원자 때문에 대학까지가 컴패션에서 도와줘요. 대학 학자금까지. 학자금 주고 나면 그 나머지는 지가 알아서 해야 돼요. 그것까지 도와줄 수는 없으니까 컴패션이. 그러니까 그런데 아르바이트하고 막 이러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국 후원자 그분이 이 학생은 대학원을 보내준 거예요. 신학 끝나고 석사 과정을 할 수 있도록, 교육학과 신학을 다시 공부할 수 있도록 석사를 공부하게 만들고 신학으로 박사를 하게 만들어서 박사학위 받은 다음에 영국 후원자가 이 목사를 영국으로 불러서 그 잔치해주고 격려해주고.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 하나님 낯을 피해서 도망쳐 보려고, 자기 환경은 그렇게 안 되니까 아버지 죽고 엄마 죽고 형은 걔를 계속 압박하고 이러니까 지 마음대로 좀 살아보려고 도망쳤지만 하나님의 강권하심을 다시 느끼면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잘 쓰여져서 지금은 신학 공부한 것들을 가지고 그 필리핀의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라고 있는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역자들을, 목회자들을 다시 말씀으로 훈련시키는 일들을 잘하고 있는 목사가 되어 있더라고요. 도망쳐 가봤자 갈 수 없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가봤자 거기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소명은 과연 무엇인지를 꼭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어디로 부르시고 있는가? 무엇으로 부르고 있는가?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일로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우리와 사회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하게 부르십니다. 사회 정서적인 영역에서도, 감정에서도, 영적인 영역에서도, 신체적인 영역에서도 우리를 부르고 있는 영역들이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그 영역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나는 혹시 오늘도 다시스행 배표를 사고 도망쳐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바르게 반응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바르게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